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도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듀얼 모니터까지 모두 다 추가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멋지고 깨끗하고 거기에 관리까지 잘 되어 있으면서 가격까지 저렴한 차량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2019년 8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가는 1억 원 정도 하는 차량이고요. 지금 70% 이상 감가되었습니다. 진짜 좋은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본닛 굉장히 깨끗하고 광택 작업은 물론이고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깨끗하죠? 그리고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1659-5724번, 차량 번호 5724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반짝반짝 빛이 정말 많이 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 또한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한 휠, 네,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끝내놓았고요. 앞 타이어는 60% 정도, 뒤 타이어는 90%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고스트 도어까지 모두 다 완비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작동도 잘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도 한번 만나보실 텐데 뒤쪽으로 보시면 네, 제네시스 중에 역대급으로 고급스러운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진짜 역대급의 디자인의 고급스러움입니다. 3.3 터보의 H트랙 전자식 사륜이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굉장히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밑에 쪽까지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밑에 쪽 보시면 배터리는 뒤에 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 서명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탁송 받으셔도 깔끔한 차량, 고급스러운 차량 받으실 수 있도록 출고 정비 꼼꼼히 하고요. 엔진오일, 항균 필터 모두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외장은 이렇게 검정색 블랙바디고요. 실내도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관리하시기까지 무난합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 쪽에도 이렇게 커튼, 전동 커튼 마련되어 있고 팔걸이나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선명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듀얼모니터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 아니면 찍지를 않겠습니다. 실제 보시면 더욱더 깨끗하고 가성비 정말 좋게 2천만 원 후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신차가가 1억 원에 육박하는 차량을 2천만 원 후반대에 진짜 70%나 감가되었으면 정말 구매해도 남는 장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뒷좌석 컴포트 시트죠. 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rest 기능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팔걸이 깨끗하면서 DIS 장착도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과 함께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킬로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뒷좌석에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려고 아직 이렇게 보호필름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냥 제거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2열 송풍구 비롯한 B열에도 송풍구가 있습니다. 천정 또한 깨끗하면서 파우더 거울까지 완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정말 넓으면서 안전하고 거기에 승차감까지 편안한 차량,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세단이 아닐까 싶고요. 5인승으로 타셔도 정말 좋습니다. 안쪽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방음에 뛰어나고 안전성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밑에 쪽 하단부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고요. 팔걸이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한번 보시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안쪽에 우드 그릴과 함께 크롬 몰딩 그리고 ambient light 선명합니다. 네, 시트 상태 보시면 진짜 말 그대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 스마트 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전석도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운전석 넘어왔습니다. 운전석 보시면 메모리 시트인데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운전하시는 운전자분의 체형에 맞게 더욱더 편안하면서 바른 자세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장시간 운전을 해도 피로감이 훨씬 덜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안쪽 보시면 후측방 경고와 차선 이탈 경고 있습니다. 네, 보험료 최대 7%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각종 버튼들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제네시스 마크를 선두로 두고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모두 다 완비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한 번 더 보시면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속도는 물론이고요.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모두 다 나타내어 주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킬로수 18만 1878km 주행을 한 차량인데요. 엔진과 미션이 너무 좋습니다. 50만 아니라 그냥 100만까지 한번 기록을 세워서 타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괜찮은 차량, 매력 있는 차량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요. 옆에는 12.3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고요. 내비가 크게 나오고 있고요. 터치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대화면으로도 하나로도 볼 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까지 선명하죠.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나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얼만큼 후진을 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공기청정 모드까지 있으니까 더욱더 쾌적한 환경에 운전하실 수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전자식 기어봉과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연비 향상까지 시켜줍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DIS까지 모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양쪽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도 잘 올라가죠. 양쪽 커튼도 한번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잘 올라가고 또 잘 내려갑니다. 네, 사용 잘 되는 차량 준비를 했고요. 사용 안 되는 기능 아무것도 없습니다. 확인 다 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OS 기능과 블루링크 기능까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하이패스 카드는 옆쪽으로 이렇게 삽입하시면 되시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격 조절 전부 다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탑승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은 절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제네시스 G90 중에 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게 옵션까지 무진장 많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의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 차량 2천만 원 후반대인 2,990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게 멋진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하부 리프트까지 모두 다 떠서 정비 점검해 드리고요. 그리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 편안하게 좋은 서비스 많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정말 깨끗하게 열심히 관리하고 있고요. 저희 가족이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마치고 휠복원까지 꼼꼼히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 도와드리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시간 여유가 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3.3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9년 8월에 등록한 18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킬로수가 다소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30만 아니라 40만, 50만도 탈 수 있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가성비 정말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금액 먼저 소개시켜드리자면 2,990만 원에 2천만 원 후반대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1억 원에 육박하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진짜 70%가량 감가가 된 금액으로 진짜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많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자식 사륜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 좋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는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모두 다 추가해 놓은 차량으로서 온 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요. 의전용으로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하디 귀한 5인승의 차량으로 편안하게 탑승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외장 색상은 검정입니다. 실내도 검정으로 정말 고급스러우면서 관리하시기까지 무난한 차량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직접 받고 있고 24시간 언제든 통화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기쁜 하루 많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